일 분 만에 알려주는 몰랐던 쇼핑 정보. 추운 겨울이 끝나고 따뜻한 봄을 지나 여름이 찾아오는데 봉인했던 섹시함과 함께 숨겨뒀던 뱃살을 보고 한숨이 나온다면 빨리 다이어트 식품에 대해 알아보자. 먼저 곤약은 구십 퍼센트 이상의 수분으로 칼로리가 낮고 여름철 면 요리로 활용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으며 단백질, 탄수화물, 칼륨 등을 함유하고 있어 글루코만난 성분이 배변 활동까지 원활하게 해주니 다이어트에 너무나 고마운 식품이야. 그리고 꼭 필요한 영양소인 비타민, 무기질, 루틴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 방울토마토는 피토케미컬도 풍부해서 활성산소 제거 효과가 탁월하기에 다이어트에 아주 좋아. 또 철분과 마그네슘이 풍부하고 조혈작용을 도와주는 건 샐러리야. 비타민과 칼륨을 다량으로 함유하고 있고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는 건 덤이야. 그리고 양배추는 비타민 K와 각종 비타민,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식욕을 저하시키는 효과도 있어. 양배추가 위 건강에 좋은 건 다들 알고 있지? 마지막으로 고단백 저칼로리 식품을 원한다면 표고버섯이 좋은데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이 뛰어나고 혈액을 정화하는 효과가 있어서 좋아. 다들 칠 점 팔 기라고 들어봤지? 내가 칠 년째 다이어트를 실패하고 있는데 이번 여름은